여러분 안녕하세요. 야핏사이클 대표 강사 김규남입니다. 자, 이번 클래스는 오 분에 꾸준히 달리는 스피드 라이딩 클래스 준비했습니다. 자, 워밍업부터 시작하시죠. 자, 이번 클래스는 딱 하나의 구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삼 분 동안 구십 알피엠 저항 이 단계로 달리실 건데, 그동안 꾸준히 달리는 클래스는 조금 지루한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번 클래스는 조금 속도감을 높여서 지루할 틈 없이 정말 순식간에 지나가는 오 분의 클래스 준비했습니다. 이 속도 변화가 크지 않기 때문에 혹시라도 좀 부상이 걱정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급변하게 변하는 클래스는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그런 클래스입니다. 자, 워밍업 일 분 정도 진행하시고 바로 구십 알피엠 페이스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중급 클래스이기 때문에 이 짧은 워밍업 시간으로도 여러분들의 몸이 충분히 예열되고 데펴질 거라고 생각됩니다. 자, 이제 십 초 뒤에 들어갑니다. 자, 삼 분 동안 같은 구간으로 함께 달려보시죠. 자, 갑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저항 이 단계로 높여주시고요. 자, 구십입니다. 구십. 자, 이 팔십부터 구십 알피엠 구간은 사람이 가장 편하게 라이딩 할 수 있는 그런 알피엠 속도입니다. 그래서 자연스러운 페달링을 조금 추구하는 그런 클래스라고 보시면 돼요. 대신에 속도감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상체가 흔들리거나 몸의 중심이 흔들릴 수 있어서 코어 근육에 조금 더 집중해 주셔야 돼요. 자, 이제 초급 클래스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세에 신경 쓰시면서 부상 없이 여러분들의 몸을 한층 더 끌어올리셔야 됩니다. 자, 구십, 구십. 이 구간이 변하지 않으면 어, 어느샌가 힘들어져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는데요. 이게 바로 이런 클래스의 매력입니다. 갑자기 고강도로 운동하는 것이 부담스러우신 분들, 이런 꾸준히 달리는 지구력 클래스를 많이 이용해 주세요. 자, 벌써 일 분 지났어요. 자, 자, 지금 저도 어, 이거 쉬운데 하고 지금 탔는데 벌써 지금 막 땀이 나기 시작했고 몸이 뜨끈뜨끈합니다. 이렇게 막 혈액이 막 도는 이 느낌. 몸이 뜨거워졌다는 것은 근육으로 혈액이 아주 많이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. 여러분들의 혈액순환 기능, 그리고 칼로리 소비는 덤, 여러분들 마일리지까지 많이 획득하시는 그런 클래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구십. 자, 일 분 삼십 초만 더 밟아주시면 돼요. 자, 어, 조금씩 숨차는데? 자, 이제 호흡에 조금만 집중해 볼까요, 여러분들? 같이 하시죠. 들여 마시고 후, 들여 마시고 후, 짧고 깊게 후, 후. 좋습니다. 후, 후. 자, 이 건강한 산소를 계속 들여 마시고 불필요한 노폐물들, 이산화탄소를 자꾸 뱉어주셔야 건강한 혈액이 몸에서 돌고 더 오랫동안 더 안전하게 라이딩할 수 있습니다. 일 분 남았다, 이제. 자, 다 왔다. 자, 구십 알피엠. 자, 조금씩 자세가 막 흐트러질 것 같아요. 그쵸? 저도 막 팔에 힘이 자연스럽게 들어가고 어깨가 지금 좌우로 자꾸 흔들리는데 한번 잡을게요. 자, 어깨를 살짝 꾹 눌러서 등이 고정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. 자, 그리고 무릎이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벌어지지 않게 마지막까지 집중하겠습니다. 다 왔어요, 여러분들. 자, 이제 자세까지 완벽하게 타셔야 되는 여러분들 중급 클래스 함께하고 계십니다. 조금만 더 밟아볼게요, 이제. 자, 구십. 아, 숨찬다. 자, 가시죠. 자, 마지막 우리 조금 더 땀 내보겠습니다. 자, 흘리자! 땀! 자, 십 초만 더. 후! 다 왔다. 자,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저항 줄이고 쿨 다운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편안하게 페달링 하시고 아마 지금 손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. 이게 속도가 빨라지면 팔에 긴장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손 놓으시고 손목 돌리기. 어깨도 한번 돌려주세요. 네. 자, 쿨 다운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클래스 뭔가 순식간에 훅 지나간 그런 느낌이 있으시죠? 그런데 짧았지만 땀도 많이 나고 칼로리 소비량도 높은 그런 클래스였습니다. 자, 이런 클래스는 여러분들의 지구력과 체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마무리 이십 초 쿨 다운 가겠습니다. 지금 이마에 땀이 막 송골송골송골 떨어집니다. 저는. 네, 너무 개운해요 지금. 자, 이 느낌 그대로 기분 좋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이번 클래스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자, 여러분의 핏한 몸매를 위해서 화이팅! 수고하셨습니다.